야, 이거 너무 쉽잖아.
이거는 진짜 너무 쉽다.
경, 경민이의 추구미에 가장 가까운 멤버 누구일까요? 일 번 댄디한 남친룩의 정석 영재형, 이 번 트렌드의 선두주자 엠지킹 도훈이 형, 아무거나 걸쳐도 늦어 신유형, 머리부터 발끝까지 힙스터 지훈이 형, 만화 찍고 나온 왕자님 한진이 형. <laughs>
어. 이거는 뭐
너무 쉽다.
이거는 일 번 문제예요. 일 번 문제.
이거는 그냥 자다가도 맞출 수 있어요.
네.
너무 쉬워요.
너무 쉬워요, 이게.
네. 경민 씨, 솔직히 말해서 그 사진 얼- 얼굴 가까이 찍는 거 저보고 따라하는 거잖아요.
네. 아, 아니, 아니에요.
아이, 경민 씨가 가장 막 이제 막 형 오늘 막 춤출래요 하는 사람 딱 한 명인 거 보면은 마지막 딱 답이 있을 거예요.
아, 맞다 맞다. 경민이 형 옷 많이 빌리잖아.
나 안 빌리는데.
어 근데 나 진짜 결정적인 게 있어요. 저번에 경민이가 아 이번에 나 중요한 촬영이 있는데 사복을 입고 가야 돼서 그런데 형 나 한번 골라줄 수 있어요? 제가 어 일로 와봐.
이거 입어. 이거 입어.
때렸다는 건가요?
이거 입어.
했는데 경민이가 형
오. 그렇게 입었나요? 결국에?
입었어요.
그렇게 있긴 했어요. <laughs>
맞아요. 그래서 본인이 만족하고 나갔어요.
어.
마음에 들었어요 실제로?
아, 그래요?
뭐 안 들진 않았죠. 마음에 들었죠.
아,
하나, 둘, 셋, 짠.
아, 다 가려.
정말
하, 사, 사이분들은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오, 원진이 일.
어, 이 번이래요.
일 번, 어 일 번 맞는데요.
이 번.
아, 아 오늘 너무 행복해요. 일 번 맞는데요.
아, 모르겠습니다. 한번
이 번이래요, 이 번.
아, 이 번인가요?
정답 들어주세요.
Let's go.
제발.
와!
와!
예!
와.
어,
야, 나 왜 사야? 잠시만, 말도 안 돼.
그러네.
슬프다, 사이버.
아무거나
뭐 했어, 뭐 했어?
뭐 했어요? 뭐 했어요? 아, 여기 살짝 이렇게.
아! 경민 씨, 근데 실제 추구미 뭐예요?
칠 대 지금이요? 저는 없어요, 여기.
아, 아.
경민이만의 추구미가 있는 거죠.
굳이 고르자면
지, 진짜 아 그냥 굳이 굳이.
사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.
이게 경민 씨의 생각이잖아요. <laughs> 정확하게 어떤 점이 어떤 점이 추구미에 가까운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? 혹시 그 아무거나 걸쳐도 늦은 신우 형의 어떤 점이 이 경민 군의 추구미인지.
뭐 일단 뭐 멋있는 비율과 또 키와 이 어깨, 정말 아무거나 걸쳐도 멋있죠.
아, 오, 오, 오.
네, 그렇습니다.
감사합니다.